자, 일단 오늘 태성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삼구 퍼센트 상승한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에 마무리가 됐죠. 오늘 사만 원을 뚫지 못할 것은 좀 아쉽기는 한데 어쨌든 오늘도 견조한 상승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 금요일날 나왔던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에서 결국에는 이렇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돼 버렸거든요. 자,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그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는 거 아무것도 아니다. 어차피 이제 종목 급등하면 나오는 훈장 같은 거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뭐 물론 좀 중장기적으로 길게 놓고 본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전체적인 추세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은 분명하기는 하지만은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그러니까 단기적인 추세적으로 봤었을 때는 분명히 시세 그리고 수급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뭐 막 길게 봐가지고서는 나 뭐 한 달, 두 달, 세 달까지 계속 지켜볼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아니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요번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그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면밀히 신경을 쓰시고 대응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리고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 그때부터 거래 정지가 하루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거래 정지 역시도 주가의 움직임이라던가 단기 고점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거래 정지가 언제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거든요. 특히 이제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야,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됐으니까 당장 내일이라도 거래 정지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오늘은 이렇게 태성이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돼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이게 될지, 그리고 거래 정지는 언제가 될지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면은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되는 게 왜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려면은 우선 이 시장 경보 제도에 대해서 조금 알고 넘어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부분의 분들이 아마 이제 대충은 좀 알고 계실 텐데, 자, 근데 이 시장 경보 제도의 정확한 과정이라던가 또 그에 따라서 주가에 끼치는 영향, 뭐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완벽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가가 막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게 되면은 거래소에서는 이 종목이 지금 단기간에 너무 급등하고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라는 의미로 크게 세 가지 단계에 걸쳐서 주의를 주게 됩니다. 처음에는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을 했다가 뭐 그보다 더 오르면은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투자 위험 종목에 지정을 하게 되죠. 자, 근데 투자 주의 종목 단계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시장이라던가 아니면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 정말 말 그대로 주의의 단계니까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 투자 경고 단계에서부터 이제 주가에 영향을 끼치게 되니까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되는 단계에서부터는 조금 주의를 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 투자 경고 종목이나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는 게 뭐 어떤 급등에 따른 훈장이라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것에 지정이 됨에 따라서 실제로 주가에 큰 영향을 주고 있거든요. 자, 그럼 어떤 부분이 영향을 주냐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전혀 사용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뭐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어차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 크게 상관없어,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의외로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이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특히 이제 단타를 주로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써서 레버리지를 확 끌어올린 상태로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어떤 종목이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돼서 신용이라던가 미수를 쓸 수 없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런 분들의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전체적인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 자체가 좀 줄어들게 되고, 그에 따라서 거래량도 줄어들게 되는 어, 그런 결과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이라던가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게 되면은 이때부터 각 단계마다 한 번씩 거래 정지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실제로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돼서 거래 정지가 된다던가 아니면 이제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거래 정지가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거래 정지가 된 날 이 자체가 이 주가의 변곡점, 그러니까 고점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거래 정지되는 부분을 특히 이제 유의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일반적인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은 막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내가 가진 종목만 거래 정지가 돼서 움직이지 않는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바로 여기서 이제 상장 폐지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뭐 물론 실제로 상장 폐지와는 전혀 상관이 없기는 하지만은 대부분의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이 주식이 거래 정지가 돼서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제 공포스러운 일로 다가오기 때문에 이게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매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이 거래 정지가 하루짜리고 내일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거래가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아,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그동안 얼마나 많이 급등했으면 거래소에서 거래 정지까지 내릴까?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혹시 이게 고점은 아닐까? 이제 이런 식으로 걱정을 하시게 되고, 특히나 더 최근에 매수해서 매수 가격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런 걱정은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거래 정지가 풀리는 바로 그 다음날 조금이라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바로 매도해서 조금이라도 수익을 챙기시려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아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거래 정지가 풀린 다음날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크게 나오고, 그리고 그에 따라서 거래량도 폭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이렇게 총 두 번의 거래 정지가 됐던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첫 번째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면서 거래 정지가 됐던 거였고, 이 두 번째가 투자 위험 종목으로 지정이 된 이후에 거래 정지가 됐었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거래 정지가 된 다음날 이렇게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게 터지면서 거래량이 폭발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거래 정지가 된 이후에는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을 하면서 위아래로 변동폭이 굉장히 많이 크게 나온 걸 마찬가지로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 두 번째 투자 위험 종목이 나왔던 그 다음 날이 이렇게 단기적인 고점을 형성을 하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태성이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됨으로 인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성 주식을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 태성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을 하셔서 투자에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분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분이 받으신 것처럼 이렇게 그날그날 단기 대응, 그러니까 그날 샀다가 그날 파는 단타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월 칠일 월요일 날 구독이라고 이렇게 쓰셔서 문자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그 다음 날인 시월 팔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사 분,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전에 시월 팔일 무료 단기 대응 종목입니다 라고 하면서 대화제약을 추천을 드렸죠. 그러면서 이렇게 추천드린 이유로 신약 기대감이 지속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매수 가격으로 만 삼천오백 원 이하, 손절 가격으로 만 이천팔백 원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니까 따라하기 어렵게 뭐 시초가에 매수하세요, 아니면 장 시작하자마자 매수하세요, 이런 식으로 애매하게 말씀드린 게 아니라 만 삼천오백 원이라고 정확한 가격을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럼 이날 대화제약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면은 지금 현재 만 육천팔백 원으로 전일 대비해서 이십육 점 삼이 퍼센트 상승해서 움직이고 있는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날 시가가 만 삼천이백육십 원이었고 저가가 만 삼천이백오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만 삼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 주문 걸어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백 퍼센트 매수 체결이 되셨겠죠. 자, 그리고 나서 최고가 만 칠천이백팔십 원으로 오늘 상한가 가격 근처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저를 믿고, 그러니까 제 문자를 받고 실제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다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단기적으로 나셨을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문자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제가 여기 이렇게 목표가로 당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하셔라 라고 말씀드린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분이 받으신 것과 동일한 형태의 문자를 당장 내일 아침부터, 그러니까 당장 내일 아침 장 시작 전에 단타 종목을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번으로 구독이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것이기는 한데, 자, 그래서 지금 문자 보내시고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받아보셔서 또 이분처럼 실제로 수익 나시면은 기분 굉장히 좋아지시겠죠. 자, 그럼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제 영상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 유튜브 채널을 크게 하고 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많은 힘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단타 종목 당장 내일 아침부터 받아보시고 또 실제로 수익 내신 다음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까지나 그날 샀다 그날 파는 종목들만 말씀을 좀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하셔가지고 뭐 미수를 쓰신다던가 아니면 신용을 쓰셔서 매매하시지는 말고 그냥 그날그날 일당벌이라던가 아니면 용돈벌이 정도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본 내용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자, 일단 태성이 투자 경고 종목 공시 내용부터 좀 살펴보면은 이쪽에 매매거래 정지 요건이란 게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고 나서 이 일 동안 사십 퍼센트 상승하고 뭐뭐뭐뭐 했을 때 일 회에 한해서 거래 정지가 된다라는 건데, 이 말은 곧 시월 십일일 날 태성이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됐기 때문에 십일일 포함해서 십이일까지 이틀간 사십 퍼센트 이상이 상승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 다음 날인 십삼일 날 거래 정지가 하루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거래 정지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적어도 시월 십일일, 십이일 이 이틀간은 거래 정지가 될 가능성이 없으니까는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가 넘는지 안 넘는지 잘 확인을 하시면서 십이일 종가에 매도하시고 나오시면 되겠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해제 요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지정일로부터 십 일째 되는 날 이후에 이런 이런 조건들을 갖추게 되면은 그때 해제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적어도 십 일, 이게 그냥 일수로 십 일이 아니라 십 거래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빨라도 시월 이십오일이 되기 전에는 투자 경고 종목에서 해제되지는 않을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단기적으로 정말 짧게 봤었을 때 이 수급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거는 시월 이십오일까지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일정에 맞춰서 적어도 시월 이십오일 그리고 그 이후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게 움직이게 될까요? 자, 지금부터는 차트를 보면서 여러분들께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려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이 부분부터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제 차트에 설정되어 있는 이것들, 그러니까 파란색, 하얀색, 이 녹색 화살표를 보시고 나서는 자, 저거 왠지 녹색 화살표에 매수하면 수익이 나는 것 같은데 저거 어떻게 설정하는 거냐, 저게 도대체 뭐냐, 뭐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거든요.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제가 쌓아온 주식에 관련된 모든 노하우가 전부 다 담겨있는, 그러니까 저만의 매매 기법의 엑기스 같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뭐고 어떻게 설정하는 건지 전혀 알려드릴 마음이 없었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정말 감사하게도 제 구독자 수가 지금 만 팔천칠백 명 정도가 되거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다 보니까는 이걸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되나 라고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제가 여러분들께 보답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은 실질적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 그러니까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을 잡고서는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현재 차트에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 그러니까 파란색 부분, 하얀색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녹색 화살표, 이 세 가지가 제가 가장 신뢰하는 매수 기법을 총 집대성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 매수의 노하우와 매수 타점을 차트에 표시해가지고 직관적으로 바로 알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차트만 보고서는 지금 매수를 해야 될지 어느 가격에 매수해야 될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다 이제 보여주는 그런 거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최대한 빠른 의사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만든 것인 만큼 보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파란색 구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에서는 매수하면 안 돼요 라는 걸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파란색 배경에서 하얀색 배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 하얀색 배경 위에서는 매수해도 돼요 라는 걸 의미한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파란색 배경에서는 매수하지 말고 하얀색 배경일 때만 매수하면 되겠죠. 자, 그렇다고 하얀색 배경일 때 전부 다 이제 매수한 거는 아니고, 이 하얀색 배경일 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녹색 화살표가 나올 때 이때 종가에 매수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하얀색 배경일 때 녹색 화살표가 나온 이 지점, 그러니까 한 삼만 오천 원 부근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지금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겠죠. 자, 그리고 금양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하얀색 배경에서 이렇게 녹색 화살표가 나온 이 부분, 네, 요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오천 원 정도 자리가 되기 때문에 고점인 이만 원까지 한 네 배 정도 수익이 났다라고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하얀색 배경일 때 녹색 화살표가 나온, 네, 요 자리에서 매수를 다시 진행을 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이만 원이기 때문에 최고점까지 약 두 배 정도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녹색 화살표가 나오긴 했지만은 이때 배경이 파란색이기 때문에 이제 이 자리에선 매수하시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다시 흰색 배경이 나오긴 했지만 이때는 또 녹색 화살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때 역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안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까지 확인을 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카나리아 바이오 역시도 흰색 바탕일 때 녹색 화살표가 나온 이 자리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삼천 원에서 최고점인 삼만 오천 원, 네, 요 정도까지 거의 열 배 이상 상승하는 흐름을 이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매수 기회가 없다가 이 자리에서 다시 재매수를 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단기간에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이 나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방금 보신 것처럼 중소형 테마주들도 굉장히 잘 맞기는 하지만은 소위 말하는 대형주들한테도 굉장히 잘 맞거든요. 자, 그래서 최근에 상승한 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렇게 녹색 화살표가 나온 걸 확인을 하고 종가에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이 가격이 대략적으로 한 이만 원 정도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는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주인 삼성전자 역시도 첫 번째로 녹색 화살표가 나온 이 지점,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한 오만 육천 원짜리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단기간에 십 퍼센트 넘게 수익이 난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여기 이렇게 이 자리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다들 나셨을 겁니다. 자, 이렇게 테마주와 대형주를 가리지 않고 차트만 보면 누구나 직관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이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좋다고 하는데 얼마에 언제 매수해야 될지 모르는 이런 초보 투자자분들에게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뭐 물론 세상에 백 퍼센트 매매 기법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제 기법을 맹신해가지고 뭐 몰빵을 하신다던가 뭐 미술 쓰신다던가 신용을 쓰신다던가 이런 식으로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되시겠죠. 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직접 사용을 하면서 또 일일이 다 체크를 해본 결과 대략적으로 승률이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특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하락장이건 아니면 상승장이건 뭐 이런 시장 상황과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적용하셔서 매매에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개인적으로 차트의 이 매수 신호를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하면서 잃지 않는 매매와 꾸준한 수익이 이제 가능했기 때문에 주식 매매로 수익이 안 나서 걱정이 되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던가 아니면 꾸준한 수익을 내고 싶은데 그게 힘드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는 이 컴퓨터에 적용이 된 이 모습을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컴퓨터뿐만이 아니라 모바일에서도 모두 쉽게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외부에서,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수를 언제 어느 가격에 해야 될지 흔들리지 않는 기준점이 돼줄 겁니다. 물론 저 개인적으로 매수를 진행을 할 때는 차트에 나와 있는 이 매수 신호 이외에도 매수할 때 따로 참고하는 부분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주식을 오래 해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시겠지만은 매수 타이밍 잡는 것도 중요한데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건 언제 매도하느냐, 바로 이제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매도를 언제 어디에서 해야 되는지 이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 영상에서 모두 한 번에 다 말씀드리기에는 아무래도 이제 영상이 너무 이제 길어질 것 같고,
자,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종목 검색기를 설정하는 방법이라던가 그 다음에 모바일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매도와 손절 시점 잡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분봉과 삼 분봉, 그 다음에 오 분봉의 세팅 값을 어떻게 하는지, 변수를 어떻게 입력해야 되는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영상을 제가 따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비공개 형태로 해서 올려놨습니다.
종목 검색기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모바일에는 어떻게 설정하는지, 그리고 언제 매도하고 언제 손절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 분봉, 삼 분봉, 오 분봉에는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그리고 단타로 활용을 할 때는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이제 이런 노하우들을 싹 다 이 영상에다가 올려놨거든요. 근데 이렇게 비공개로 해서 올리면은 아무리 검색해도 이 영상은 나오지 않을 거고, 제가 비공개 공유를 해주신 일부 분들에게만 이 영상이 공개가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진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제가 드리는 말씀을 그냥 흘려듣지 않고 제대로 활용을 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 진짜 공짜로 알려드리는 거라고 우습게 보지 않고 진지하게 접근해서 실제 매매에 활용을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여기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이게 제 개인 번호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비공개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비공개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문자로 이 영상을 보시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고, 그리고 바로 보실 수 있게 공유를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로 이 주식 유튜버를 시작을 하면서 정말로 많은 종목을 말씀을 드리면서 그에 따른 주식 노하우를 많이 안내를 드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이것만은 공개를 하지 않으려고 했었거든요. 자, 근데 최근에 주식시장이 많이 불안하고 경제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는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또 힘들어 하시는 그런 사연들을 또 제가 이제 많이 접하게 되고, 이왕 주식 유튜브를 시작한 이상 많은 분들에게 정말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서 저 개인적으로도 십만 주식 유튜버를 목표로 해가지고 좀 더 빠른 채널 성장을 위해서 공개를 하는 그런 부분인 만큼 오늘 영상과 또 비공개 영상 보신 다음에 여러분들 실제로 매매하시는데, 그러니까 수익 나시는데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꼭 잊지 말고 제 채널에 다시 한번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활용하셔서 수익 많이 내신 다음에 여러분들 스스로 검증이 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주변 지인분들에게도 모두 좀 알려주셔가지고 선한 영향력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어쨌든 투자 경고 종목에 지정이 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수급적인 부분에서는 마이너스가 되는 부분이 이제 분명히 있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전에 끌어올리는 것보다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이 된 다음에 끌어올리는 게 훨씬 더 돈이 많이 들고 힘이 더 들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부분은 투자 경고 종목이 지정이 되거나 투자 위험 종목이 지정이 되면은 일단은 조금 숨고르기를 하는 양상을 좀 보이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게 이렇게 숨고르기를 좀 하면서 물량 소화를 했다가 투경이 해제가 되면 다시 이제 재차 상승하는 이제 이런 패턴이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그렇지 않다, 그러니까 세력이 지금 급해서 빠르게 몰아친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투자 경고 종목이 됐던 아니면은 투자 위험 종목이 됐던 일단 거래 정지가 되고 그 다음 날이 단기적으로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거래 정지가 될 때까지 계속 지켜보고 거래 정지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면서 매도 시점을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에서 딱 목표가 얼마로 잡고 손절가 얼마로 잡고 대응하세요 라고 이렇게 딱 시원하게 저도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을 좀 확인을 하려면은 수급의 움직임이라던가 세력들이 이 투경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러니까 이걸 무시하고 그대로 가져가는지 아니면은 잠깐 소나기를 피했다가 다시 재차 상승시키려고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에서 목표가 얼마고 손절가 얼마고 어떻게 대응하세요 이렇게 딱 말씀드리기 좀 어렵다는 점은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려면은 아무래도 시간이 꽤나 걸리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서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거든요. 특히 그날그날 움직임이 중요한, 그러니까 단기로 움직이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호가창의 움직임이라던가 실시간 수급 현황을 보고서는 매수 가격을 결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어 제가 관심 종목으로 추천드린 이 에이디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중요한 자리를 돌파했다, 그래서 흐름이 좋아 보이는데 지금 매수하지는 말고 이만 오천오백 원 부근에서 잡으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에이디 테크놀로지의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만 오천오백 원이 바로 이 자리인데 제가 말씀드린 가격을 찍고 나서 바로 그 다음날부터 이렇게 반등이 나와서 대략 보름 만에 약 삼십이 퍼센트에서 삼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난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수 포인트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백 퍼센트 무료로 현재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통해 말씀드리기 어려운 단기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안내해드리고 있고, 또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 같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실시간으로 제가 계속해서 지금은 어떤 상황이니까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된다라는 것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는 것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다만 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또 그리고 추천드리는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매매하셔서 수익 나는데 큰 도움이 됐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진짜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제 채널에 다시 한 번만 좀 돌아와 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서 제가 유튜버로서 성공할 수 있게 응원해 주시면 저는 정말 그걸로 충분합니다. 자, 현재 제 텔레그램 방에 약 백오십 분 정도의 구독자분이 계시는데, 나중에 제가 정말 대형 주식 유튜버가 되기 전에 초창기 멤버로서 그리고 초창기 구독자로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 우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여기 보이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공일공 팔이칠오 사이팔팔 번으로 참여라고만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제가 직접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직접 문자로 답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워낙 많은 문자를 좀 받다 보니까는 저도 모르게 이제 실수로 답신을 못 해드리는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은데, 만약에 답신을 못 받으셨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서 저번에 문자 보냈는데 답신 못 받았어요 라는 식으로 같이 내용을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런 분들은 무조건 우선적으로 초대해 드릴 테니까 죄송하지만 다시 한 번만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저 개인적으로는 더 드리고 싶었던 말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아무래도 이제 유튜브라는 공개적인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를 좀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게 백 퍼센트 확인이 안 된 부분을 말씀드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을 전부 다 완벽하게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텔레그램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조금 더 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드리지 못한 내용을 텔레그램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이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알고 싶다, 구체적인 가격 전략을 좀 세우는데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쓰셔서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참여해 주시고 저랑 같이 텔레그램 방에서 같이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깊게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텔레그램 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